귤껍질 썩는데 6개월 이상, 종이컵 썩는데 20년 이상, 깡통은 80년 이상, 페트병은 100년 이상. 아, 심각해, 아주 심각해. 비닐이 아주 심각해. 바로 바로 500년 이상.
와, 분리수거 꼭 해야겠네요.
그럼 그럼. 재활용 집하장에서 종이는 종이끼리, 유리는 유리끼리, 플라스틱은 플라스틱, 아, 비닐은 비닐끼리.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홍범기, 홍범기. 하나 둘 셋 넷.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종소리 울려.
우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리란 말이야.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아, 예. 빨리 달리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그래서 언제부터 좋아한 거야? 공개 고백했을 때?
고백.
에이, 설마 그때는 아니었을걸?
그때도 좋아하고 있었던 것 같아.
우리가 너무 젊어 용서할 수 없다면, 머리가 너무 길어 용서할 수 없다면, 지금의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눈물을 참으면서 노래하는 것뿐이지. 우리들의 이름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 전쟁을 모르는 아이.
안녕 친구, 겁내지 마. 이리로 오렴. 안 해줄게. 내 눈 봐라, 똑바로 봐. 난 하늘에서 떨어진 내 먹는 운석.
<laughs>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내 뇌를 뽑아 먹으려고?
난 겁 많고 여길 몰라. 네가 소원을 빌어서 떨어진 거니까. 난 너무 지치고 힘 빠졌어. 네가 친구 돼서 뇌를 갖다 줘. 오케이. 까치까치 설날은 언제였더라? 가르쳐줘? 궁금해? 알려줄게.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까치까치 까치 설날 언제나 언젠 까치 설날 오늘 우리 설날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완전 좋아. 호랑이 사자 코끼리 카멜레온 하마기린 원숭이 캥거루 오리 백조 돌고래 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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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어
연어라고?
대체한다니 너무 슬퍼.
보보보.
프린스.
그래서 오늘 보보보 기분이 하루 종일 안 좋았던 거구나.
코알라 타조 판다 까마귀.
음반 프로듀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다.
호랑이 사자 코끼리 카멜레온 하마기린 원숭이.
저기 그럼 또 다른 신인을 찾으러 가는 건가요?
스타를 만들겠어.
수고하세요. 응? 프로듀서가 편의점으로 들어가네? 그러고 보니 나도 아까부터 배가 고팠는데. 좋았어. 나도 당장 가서 밥부터 먹어야지.
소용이 없네.
아저씨.
지워봤자 내일이면 말짱 도루묵.
블랙 주얼러다.
쓰레기 치우는 일 같은 거 이제 관둘래.